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아니 수백 번의 표정을 짓는다. 대부분은 의식하지 못한 채 흘러가지만 그 표정 하나하나는 말보다 먼저 우리를 말해주는 비언어의 언어일 것입니다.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말보다 먼저 상대에게 도착하는 것은 바로 내 표정입니다. 상대의 미소가 마음을 녹이거나 무표정이 거절처럼 느껴졌던 경험은 누구에게나 있을 것입니다. 그때 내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상상해 보셔도 되고 경험했던 것도 있을 것입니다. 상대방이 처음 만났을 때 무표정하게 딱딱하게 나를 바라봤을 때 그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거나 바이어거나 했을 때 굉장히 우리는 스스로 당황하고 그를 당황한 거를 애써 숨기며 그 사람을 대할 때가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심리학자 엘버트 메러비언의 유명한 커뮤니케이션 연구에 따르면 감정과 태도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말의 내용은 단 7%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목소리의 톤이 38%고요. 그리고 나머지 55%가 얼굴 표정과 몸짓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처음 만났을 때 첫인상, 그리고 대화하면서의 그 느낌, 이 모든 것들이 표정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명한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보면서 표정을 연습했다는 그런 얘기는 우리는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표정을 밝게 그리고 딱딱하지 않게. 그러니까 우리가 왜 연기자들이 연기할 때 표정을 다양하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일상생활하는 우리들도 그렇게 표정을 좀 자연스럽게 내보일 수 있는 그런 연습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표정이 중요하지요. 우리가 아무리 좋은 말을 준비해도 표정이 그 말과 다르면 메시지가 자체가 왜곡되고 무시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진행된 한 흥미로운 실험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연구팀은 같은 문장을 말하는 사람들 중에게 다른 표정을 지으며 발표하게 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참가자들은 내용보다 발표자의 표정에 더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감정의 진위를 그 표정으로 진단했습니다. 특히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웃는 얼굴로 들었을 때는 87%가 진심이라고 느꼈지만 무표정한 얼굴로 감사합니다 했을 때는 23%만 진심으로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같은 말을 해도 표정에 따라서 전혀 다른 의미로 해석된다는 강력한 증거죠. 이것이 우리가 생활하면서 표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단적인 면으로 보여주는 연구 결과입니다. 스피치 수업 중 수강생은 중요한 발표 때마다 공손한 표정을 지으려 무척 애썼습니다. 그런데 그 표정은 상대방에게는 지나치게 딱딱하게 느껴졌습니다. 오히려 거리감만 더 주었습니다. 그 후 그 수강생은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자신이 환하게 웃는 모습을 1분간 바라보면서 연습했습니다. 몇 주 후 발표에 임하는 얼굴이 훨씬 자연스러워졌고 주변의 반응도 놀랄 만큼 긍정적으로 변했습니다. 실제로 긍정의 힘으로 각인된 대표적인 인물로는 오프라 윈프리를 들 수 있습니다. 그녀는 방송인으로서의 역량뿐 아니라 늘 따뜻하고 공감 어린 표정으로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오프라가 인터뷰 중 짓는 미소, 고개 끄덕임, 눈을 지그시 마주치는 그 표정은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었고 수많은 스타들이 마음을 열고 깊은 이야기를 나누게 만드는 힘이 있었습니다. 말보다 먼저 감정을 전달하는 그녀의 표정은 브랜드 그 자체가 되었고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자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표정은 단지 얼굴의 근육 움직임이 아닙니다. 표정은 바로 나 자신을 보여주는 겁니다. 상대방이 왜 어떤 표정에 따라서 긍정적인 반응, 부정적인 반응을 보일까요? 저 사람의 그 표정과 그 반응이 그 사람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이 날 싫어하나 봐. 저 사람이 약간 가식이야. 저 사람이 나를 불편해. 이런 식으로 다가온다는 거죠. 그랬을 때 그 사람이 그 사람한테 거리감을 느끼고 불편한 감정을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부터는 표정으로 솔직 담백하게 다가서세요. 그리고 보여주세요. 그러면 상대방도 그만큼 편안하게 나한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내가 거리를 두고 벽을 치고 그 다음에 분장을 하고 그리고 나 아닌 다른 사람으로 자꾸 변신해서 보여준다면 상대방 금방 알아봅니다. 그러면 그만큼 나한테 멀어지는 거죠. 그만큼 거리감을 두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면 내 자신을 솔직하게 보여줄까? 어떻게 하면 내 자신을 긍정적으로 보여줄까를 가지고 여러분 연습하시고 고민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오프라 윈프리 같이 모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그런 관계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표정은 단지 얼굴의 근육 움직임이 아닙니다. 때로는 말보다 더 먼저, 더 깊이, 더 넓게 사람의 마음을 훔칩니다. 표정은 이성 간의 매력에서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좋은 표정은 나이, 성별, 관계의 경계를 넘어서 모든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따뜻한 미소 한 번으로 마음의 경계를 허물고 눈빛에 담긴 진심으로 신뢰를 얻게 됩니다. 그것은 마음의 상태가 흘러나오는 심리적 창문이기 때문입니다. 한 모임에 갔다가 앞에서 인도해 주시는 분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이 여성분은 밝게 인사하는 필자를 관찰하듯이 무표정하게 응시했습니다. 그래서 속으로 결심했죠. 결심했어! 앞으로는 저분과 마주치지 말아야지. 저 사람을 피해야겠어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일주일 후 피하고 싶었던 그분과 또 만나게 되었습니다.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꼭 만나게 되는 법이지요. 근데 이번은 애써 미소 지으려 노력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억지 미소는 탈을 부르는 법입니다. 그분의 얼굴에 작은 경련이 필자 눈에 고스란히 보였습니다. 안쓰러웠습니다. 밝은 표정은 상대방의 마음을 열게 하지만 굳은 얼굴은 말보다 더 큰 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중요한 말을 전하려 할 때 단어 선택에만 집중하고 고민합니다. 하지만 그 말이 실리는 표정이 진심을 담고 있는지 내가 말을 어떻게 전달할지를 더 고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그 전달하는 말은 공허한 메아리로 들려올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좋은 표정을 만들 수 있을까요? 간단한 방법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첫 번째, 거울 앞에서 미소 짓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매일 아침 1분간 거울을 보며 환하게 웃어보는 겁니다. 억지 미소라도 반복하면 얼굴이 웃는 얼굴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반복으로 인해서 뇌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고 실제 감정도 굉장히 따뜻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 매일 아침 1분씩만 투자해 보십시오. 거울 앞에서 미소를 지으며 얼굴 표정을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영상 피드백. 발표나 말하는 모습을 스마트폰으로 녹화해 보시길 바랍니다. 표정이 내가 의도한 바와 일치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말할 때는 내 얼굴을 못 보잖아요. 근데 이제 스마트폰이나 뭐 이런 걸로 이제 녹화해 놓고 이렇게 본다면 그 모습이 제 모습이라는 거죠. 굉장히 맨 처음에는 어색합니다. 내가 나를 볼 때 어색하죠. 저는 그래서 핸드폰을 가지고 내 얼굴 못 찍습니다. 녹화 절대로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방송을 얼굴 내놓고를 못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제가 아니니까 한번 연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눈웃음 훈련. 입꼬리만 올리는 미소가 아니라 눈도 함께 웃는 표정을 의식적으로 반복해 보세요. 진짜 미소는 눈부터 웃는다니까요. 그러니까 눈, 그래서 이런 말 있잖아요. 눈으로 말해요. 그래요. 눈으로 먼저 말을 해야 됩니다. 입을 열기 전에 눈부터 말하고 응시해야 됩니다. 그런 연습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말의 완성은 언어가 아닙니다. 표정에서 시작됩니다. 말보다 먼저 전해지는 그 표정이 나의 생각보다 더 솔직하게 나를 드러냅니다.
말은 내가 어느 정도 이렇게 순화해서 가식적으로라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표정은 고스란히 나를 드러내는 거죠. 그러니까 나를 고스란히 드러내는데 좀 더 악영향이 아니라 좀 더 좋은 영향을 끼치게, 그리고 상대방이 나를 볼 때 좀 더 반갑게 볼 수 있게, 기쁘게 볼 수 있게 내 자신을 그렇게 만들어 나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황혼이 되고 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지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됩니다. 자기 얼굴에 책임을 지기 위해서 우리 오늘부터 연습하기로 해요. 그러니까 말보다 먼저 전해지는 그 표정은 나의 생각보다 더 솔직하게 상대방에게 드러내고 신뢰를 얻고 싶다면 말보다 먼저 표정을 준비하세요. 표정을. 말보다 먼저 도착하는 메시지가 바로 그 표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표정이 곧 나라는 사람을 말해줍니다. 오늘 당신의 표정은 어떤 말을 대신 전하고 싶은가요? 상대방한테 폭력적으로 다가가고 싶은가요? 협박적으로 다가가고 싶은가요? 윽박지르는 표정으로 다가가고 싶은가요? 강한 메시지로 다가가고 싶은가요? 그거보다는 상호간, 좋은 관계, 그런 표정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래야지 가는 말이 곱고 오는 말이 곱죠. 내 표정이 좋게 갔을 때 그 상대방의 반응도 좋은 표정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좋은 표정, 웃는 표정, 그리고 세상을 밝게 하는 표정으로 우리 세상을 한번 밝게 변화되게 한번 해보자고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